안녕하세요. 가수 이수연입니다. 아, 저는요, 칠공팔공의 명소를 소개할까 합니다. 이수연 라이브를 소개할까 합니다. 어, 쾌적한 시설에 저렴한 가격에 최신식 음향시설, 설치된 조명 아래서 라이브 음악으로 노래 부르시며 가수 이수연과 즐거운 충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가수님들 연습 장소로도 좋습니다. 단체 모임 시에 식사와 노래를 일, 이 차를 한자리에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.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아, 장소는 서울 지하철 오 호선, 칠 호선 환승역인 군자역 칠 번 출구에 나와서 아, 우회전 삼십 미터 직진 우측에 어, 이수연 라이브가 있습니다. 군자에서 만나요. 유튜브 채널 이수연 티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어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